The most, 가장 advanced, 진보된 military jets, 군사용 제트기는요, are fly by wire입니다. 전자식 비행 조종 장치입니다. By wire 의미가 by wire, 전자식의 이런 말이죠. They are so unstable. Unstable, stable, 안정된이죠. Unstable, 불안정한. So that 구문 보이네요. So A that B죠. 아주 A에서 그래서 B한 의미네요. 그것들은 아주 불안정해서 that 그래서요. They require 그것들은 요구합니다. 뭐뭐가 필요합니다. An automatic system 자동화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어떤 시스템인가요? That can sense and act more quickly. 더 재빨리 sense 감지하고 act 행동하다, 뭐 작동하다겠죠. 기계니까요. 작동할 수 있는 자동화된 시스템이요. Than 뭐보다? A human operator. Operate 기본 뜻이 작동하다죠. Human operator 인간 작동자, 뭔가를 조작하는 사람, 인간 조작자라는 의미겠죠. 다시 말해서 인간이 뭔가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감지하고 작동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이 구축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To maintain control, control, 조작이죠. 뭔가 규제하거나 아니면 통제하는 것 또는 제어하는 거예요. Maintain, 유지하다죠. 불안정한 전자식 비행 조종 장치를 통제하고 제어하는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인간 조작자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감지하고 행동하는 그러한 자동화된 시스템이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Our dependence on smart technology. 스마트 기술에 대한 dependence, 우리의 의존은요. Has led to, lead의 과거죠. 뭐뭐로 이끌다, 뭐뭐로 이어지다는 의미예요. 스마트 기술에 대한 우리의 의존이 뭐로? Paradox, 역설, 모순으로 이어집니다. As technology improves, 기술이 더 개선하다 또는 향상하다죠. 뭐뭐 함에 따라 as는요. 여기서 뭐뭐 함에 따라가 더 나을 것 같네요. 기술이 향상함에 따라 it 그것은요 becomes more reliable, more efficient 하게 됩니다. 더 reliable, 신뢰성이 있게 되고요. Efficiency, 효율성이 있게 됩니다. 여기서 it이 그러면 주어가 뭐죠? 앞에 있는 technology를 의미하겠죠. 기술이라는 것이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수준보다도 훨씬 더 많이 감지하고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사용을 하는데 점점점 더 향상하게 돼요. 그러면 더 믿을 수 있겠죠? 훨씬 더 나은 효율적인 기술이 될 거고요. And 그러면 human operators, 인간 조작자들은요, depend on it, 그 기술에 의존을 더 하게 되겠죠. 의존합니다.
Even more. Even 비교급 앞에 even though 비교급을 강조하는 훨씬이라는 뜻이죠. 훨씬 더 많이 의존을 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they, 그들, 인간은 어떻게 되죠? Lose focus. 포커스를 잃게 되죠. 집중력을 잃게 돼요. 그리고 become distracted. 당연히 집중력을 잃게 되니 산만하게 되겠죠. 그리고요, check out. 결국에 뭔가를 그만두게 돼요. 우리가 호텔 같은 경우에 check out, 퇴실하고 떠나다 이 말이죠. 뭔가를 손을 털고 그냥 그만두는 거예요. 그리고 leaving, 여기에서는 뒤에 거 목적어 나오고요. to 부정사 나오면요. 그 목적어를 뭐뭐하게 남겨두다라는 의미예요. 그 시스템을 automatic system, 자동화된 그 시스템을 to run, 달리도록, 여기서는 작동하도록, work 하도록, on its own, 저절로 그 자체로 스스로 기계가 알아서 작동하도록 스스로 내버려 두고 그냥 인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손을 놓고 그만두게 되는 거예요. 여기 중간 부분에 paradox라는 단어가 나왔죠. 역설, 모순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기계가 향상되고 발전하면 그만큼 인간의 모습도 마찬가지로 향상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뭔가 제대로 자신의 일을 하지 못하는 퇴보된 모습을 보여줬죠. 역설된, 모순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In a most extreme case, in a case, 뭐뭐한 경우에이죠. 가장 extreme, 극단적인 경우에는요. Piloting, pilot 동사에다 ing가 붙어있는 상황이죠. 파일럿 조종사도 되지만은 비행기 조종사도 되지만은 조종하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ing가 붙었어요. 여기서 become 앞에 명사로서 주어를 의미하죠. A massive airliner, 거대한 여객기를 조종하는 것은 어, could 앞에서 잘려야 되나? 어, 미안합니다. Could become 될 수 있습니다. A passive occupation. Occupy 하면 차지하다, 점령하다 라는 의미예요. 어떤 지역이나 영토를 차지하다, 점령하다도 되고 아니면 field, 그 분야에서 자기 자신이 그 분야의 일을 전문적으로 차지하다는 의미도 되고요. 그래서 occupation 하면요. 차지, 점령이라는 의미도 있고 직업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passive한 뒤에 먼저 볼게요. Like watching T V. 티비를 보는 것 같은 그러한 어떤 일이에요? 티비를 본다는 게 뭐예요? 그냥 한 손에 리모컨만 딱 가지고 있고 일방적으로 나오는 방송을 그냥 묵묵하게 보고 듣고만 하는 거죠. 굉장히 수동적인 하늘에서 운행되는 그런 거대한 여객기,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는 여객기인데 그것을 조종하는 일이 수동적이래요. 왜요? 앞에서 말한 자동화된 체계 때문에.
스마트한 기술 때문에 기계가 알아서 작동하도록 그냥 남겨둔 채 내버려둔 그러한 수동적인 모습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This is fine. 이건 괜찮아요. Until 뭐 할 때까지는요. Something unexpected happens. Expect. 기대하다, 예상하다죠. ed가 붙어서 형용사가 만들어졌고 un, 반의어가 붙어있죠. 그래서 예상치 못한 형용사가 thing이라는 것은 뒤에서 수식하죠. 그래서 something unexpected 해서 예상치 못한 무언가, unexpected가 something 앞에 오면 안 되죠. 그 예상하지 못했던 갑작 돌발 사고가 happened, 발생할 때까지는 괜찮아요. The unexpected reveals the value of humans. Expect, 아까 예상하다였죠. Unexpected, 예상치 못한이라는 단어인데요. 흔히 rich 아니면 poor이라는 이 형용사 앞에 the를 붙이는 경우를 봤을 거예요. 어떠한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 앞에 the를 붙여서 뭐뭐한 사람들, 어떤 특정한 집단의 사람들을 의미하죠. 그래서 the rich, 부유한 사람들, the poor 하면은 가난한 사람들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rich people, poor people을 의미하는데 여기는 unexpected, 예상치 못한이라는 추상적인 의미의 형용사가 나왔어요. 그 앞에 the를 붙였죠. 이때는요, 뭐뭐한 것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the unexpected 하면은 예상치 못했던 것이 reveal, 드러내다죠. 나타내요. 뭐를요? The value of humans. 인간의 value, 가치를 드러냅니다. 나타내줍니다. 갑작스럽게 발생한 돌발 상황에서 아무리 자동화된 장치라도 인간의 가치를 그때는 뛰어넘지 못한다는 말이죠. What we bring to the table, bring to the table. 테이블로 가져오다예요. 뭐를? 의견을. 어떠한 의견을, 안건을 협상 테이블에 또는 회의 테이블에 딱 가져와서 제시하다라는 의미예요. 우리가 제시하는 것은요. We bring to the table로 what을 설명했죠. 우리가 제시하는 것. 가끔씩 문장에서 what이 돼야 될지 that이 돼야 될지 구분하기 어려워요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자, 한국어 의미로 보자면 what이라는 건 the thing that이었죠. 핵심 단어가 뭐예요? The thing이에요. The thing. That부터는 그냥 the thing을 설명하는 우리가 제시해야 할 것, 제시하는 것이라는 형용사처럼 설명해주는 그런 문장일 뿐이에요. 뒤에 있는 것이.
만약에 that으로 묶여 있다면요. 뒷부분이 어떻게 나오냐면 우리가 제시를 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우리가 제시하는 것은 어렵다. 이런 느낌으로 하나의 어떤 사실이 주어가 됐어요. That 문장으로 전체가 주어죠. 그러면 이번에는 문법적으로 봤을 때요. 문법적으로 what은 the thing that 해서 관계대명사 문장이라고 그랬죠. 그러면요. The thing that we bring to the table 이 부분에서 원래는 관계대명사인 단어가 that이 뭐였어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였는데 그 단어가 사라졌어요. 그리고 그 단어가 관계대명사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러면 뒤에 문장만 봤을 때 사라진 단어가 있기 때문에 주어가 안 보이든지 목적어나 아니면 보어가 안 보여서 뭔가 완전하지 않은 문장이 되어야 돼요. 우리는 제시한다 라는 단어, 문장 형태가요. 목적어가 있어야지 우리 뭐뭐를 제시한다 라는 부드러운 문장이 되는데 목적어가 보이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하지 않은 문장 형태예요. 다시 말해서 목적어가 있었던 문장인데 관계대명사로 변해서 사라졌구나. that절이든 what이든 간에 뒷부분도 조금 더 we bring to the table 그 뒤에 이어진 것도 조금 봐야지 정확하게 판단이 될 수 있어요. 맨 밑에 쉽게 보자면 what we eat, 우리가 먹는 것은 음식이다 라는 게 나오겠지만 뒷부분에 that we eat, 우리가 먹는 것은 이에요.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먹는다는 그 사실은 뒤에 뭐가 나올까요? 중요하다. 우리가 먹는다는 건 중요하다. 이 사실. 뒷부분이 조금 다른 게 나오죠, 당연히. 자, 다시요. 우리가 제시하는 것은요. 무엇이죠? Is a flexibility. 유연성. 사람은 융통성이란 말이죠. To handle new situations. 새로운 상황을 handle, 처리하다 또는 대처하다, 대처할 줄 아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처할 줄 아는 유연성이란 것입니다. Machines aren't collaborating. 기계들은요, collaborate, 어떤 일을 협력하다죠. 협력하지 않아요. In pursuit of, 뭐뭐를 추구하기 위해서. Joint, 사람의 몸에 있는 관절이라는 뜻도 되고요. 부분 부분을 잇는 것들. 그리고 여기선 공동의, 합동의 뜻이에요. Goal, 목표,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려고 협력하진 않아요. They are merely, merely, 단순하게 그것들은 serve as, 뭐뭐 역할을 하다죠. Tools, 도구의 역할을 하는 것일 뿐이에요. So, 그래서 when the human operator, 인간 조작자가 give up 한다면, 포기한다면, oversight, 뭔가 못 보고 넘어가는 것, 간과라는 뜻도 있고요. 제대로 못 보고 넘어가서 생기는 어떤 과실, 잘못들. 그리고 그렇지 않기 위해서 정확하게 감독하는 감독의 의미도 있어요. 기계들이 뭐 자동화돼 있으니까 알아서 잘하겠지. 인간보다 훨씬 더 빠르고 잘 감지하니까 라고 감독을 give up 한다면, 포기한다면요. The system, 그 시스템은요. Is likely to 뭐뭐 하기 쉽다. More, 더 뭐뭐 하기 쉬워요. Have accident, 사고가 나다죠. Serious, 아주 심각한 사고를, 사고가 나기 쉽습니다. 사고를 가지기 쉽습니다.